안녕하십니까. 동북고등학교 강현식입니다. 어, 앞으로 좀 소개될 동영상, 올릴 동영상은요, 좀 특별한 기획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. 어, 에너지에 대해서, 에너지의 여러 가지 에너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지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첫 번째는 역학적 에너지, 두 번째는 열 에너지, 세 번째는 화학 에너지, 네 번째로 질량 에너지 또는 핵 에너지, 이렇게 네 가지의 주제로 간략하게 각 에너지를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, 어, 물론 통합과학을 준비하는 또 에너지의 효율적 활용이라는 단원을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해서도 지금 제작이 되는 거지만, 어, 물리를 공부하는, 아, 물리뿐만 아니고요. 화학, 생명과학, 지구과학 모든 걸, 그러니까 어떤 것을 전공하든지 간에 그 준비하는 모든 이과 고등학생들, 또 대학생들, 삼 학년 논구수를 준비하는 학생들, 모든 학생들이 좀 에너지에 대한 기본 개념, 기본 개념을 확실하게 다지게, 예, 하기 위해서 특별히 좀 제작된 동영상입니다. 어, 시리즈물로 한 여섯 편 정도 제작이 되는데요. 꼭 보시고 에너지에 대해서 확실한 개념을 잡으신 후에 공부하시면, 어, 정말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짧게 이렇게 좀 소개하는, 어, 동영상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. 앞으로 계속해서, 어, 동영상을 역학적 에너지부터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